주민번호와 전화번호를 입력하기 위한 주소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이 일 셀의 제목, 주소록 입력합니다. 엔터를 치고 표 번호를 입력합니다. 옆으로 이동하는 키는 탭키 눌러서 이동합니다. 입력하고 탭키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름부터 전화번호 셀의 너비를 같이 키워줍니다. 오른쪽으로 잡아당겨서 키워줍니다. 번호 입력합니다. 일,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지정한 다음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일, 이, 삼, 사, 오 순차적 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이름 입력합니다. 거주지역 경기도 입력하고 엔터, 서울시 세 개가 같다면 채우기 핸들로 복사합니다. 맨 밑에는 경기도 복사한 다음 지정하고 엔터 치면 복사가 됩니다. 주민번호를 입력합니다. 숫자만 입력합니다. 먼저 지수 형태로 바뀌었는데요. 계속 입력합니다. 다음 사람도 다 입력을 합니다. 다 입력이 되었습니다. 지정합니다. 그리고 숫자로 표시 형식에서 바꿔준 다음 다시 지정합니다. 주민번호를 지정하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표시 형식 왼쪽에 기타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형식에서 주민등록번호 지정하고 확인. 간단하게 주민번호 형태로 표시 형식이 바뀌었습니다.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주민번호 형식으로 간단하게 입력을 했고요. 주소록 형식으로 만듭니다. 제목 키워주고 진하게 배경색 넣습니다. 모두 지정한 다음 테두리, 모든 테두리 해줍니다. 제목은 가운데 정렬 해주고요. 내용 역시 글자 개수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정렬을 해줍니다. 표 제목 배경색 넣어줍니다. 진하게 주민번호를 입력한 다음 주소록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공일공 시작해서 숫자만 입력합니다. 앞에 영이 지워졌지만 번호를 계속 입력합니다. 엔터 치고 계속 입력합니다. 입력이 다 되었습니다. 번호를 모두 지정합니다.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표시 형식에서 기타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형식 중에서 전화번호 국번 네 자리 지정하고 확인 누릅니다. 공일공 앞뒤로 괄호와 괄호 닫기가 있습니다. 이런 표시 형식으로 입력이 됩니다. 이번엔 숫자 사이에 대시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번호를 모두 지정합니다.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 형식에서 영 입력하고요. 샵 두 개, 대시 샵 네 개, 대시 또 샵 네 개. 보기 보면 일반적인 형태죠. 대시 형태 확인. 가운데 정렬합니다. 일반적으로 원하는 대시 형태로 전화번호를 표시했습니다. 주소록표에 내용을 추가해서 표를 만들고 인쇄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에이포 용지 크기가 어디서 어디까지인지 그 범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컨트롤 키와 에프이 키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로 갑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여백 보기 클릭해서 여백 표시를 합니다. 여백 표시가 되었죠. 그리고 다시 화살표 눌러서 원래 화면으로 갑니다. 점선이 있습니다. 여기가 오른쪽 끝까지고요. 밑에 사십삼 행 여기까지가 에이포 용지 크기입니다. 그러면 서식 복사를 이용해서 사십삼 행까지 표를 만듭니다. 서식 복사해서 표를 만들었고요. 사십사까지도 가능합니다. 일단 사십삼까지 표를 만들고요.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전화번호 클릭하고 서식 복사. 서식 복사는 텍스트 빼고 말 그대로 서식만 복사가 됩니다. 안에 비고 입력합니다. B 스페이스바 누르고 고. F열 너비를 키워줍니다. 적당하게. 그리고 나머지 열 사십삼까지 지정한 다음 모든 테두리 그리고 주소록 F열까지 지정한 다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두 번 눌러줍니다. 주소록 사이에 클릭해서 사이띄기 해줍니다. 스페이스바로. 그리고 다시 글씨 크기 키워주고 행 높이도 키워줍니다. 제목이니까요. 표 안에 커서를 놓고 표 안에 커서 놓고 컨트롤 에프이 눌러서 미리 보기 갑니다. 화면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왼쪽에 페이지 설정, 배율에서 자동 맞춤 확인. 그럼 제대로 표가 완성이 됐습니다. 밑에 여백이 있죠? 좀 더 표를 더 추가시켜 보죠. 밑으로 내려갑니다. 사십삼에서 오십까지 가능합니다. 모든 테두리. 다시 표 안에 내용은 지우고요. 지정한 다음 델키 눌러서 지워주고 커서를 표 안에 놓고 컨트롤 에프이 미리 보기 보니까 표가 꽉 맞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를 눌러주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